자, 가봅시다. 서방님 신청하신 조합이 아신카코 소활 종진. 아, 아신카코 되게 재밌는데. 아, 감사합니다. 이 조합 되게 재밌어요.
하?
자, 콤보 기억나시죠? 신학,
영혼 소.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그 다음에 다시 신학, 진결,
하늘의 칭명. 걱정 마. 자, 카미사토류 멸망의
공 던져주고요. 하자로 다시 모아주고 차지
일어나라.
기와 정신을
누르고
솟구쳐라. 기와 정신을
다시 받고 할망.
하?
이야, 겁나 세네.
자, 나타나.
아육이에요. 그렇답니다.
낙엽이 지는 게 안
계율에 따라 행하리. 부탁해. 벚꽃 눈보라.
자유롭게
하?
아, 세다 세.
영혼 소. 의식의 얼음.
9만.
자, 영혼 소.
일어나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
계율에 따라 행하리. 부탁해. 도망칠 수 없어.
얘 죽여놓고 얘 다시 갑시다.
첫 모습을 솟구쳐라.
죽으면 안 돼. 하하.
나타나.
낙엽이 지는 게
계율에 따라 행하리. 부탁해. 자, 핫, 카미사토류 멸망의 기와 정신을 흩날려라.
들어가자. 11바. 자, 대본 가자.
영혼
구름이 숨고 기력
계율에 따라 행하리. 부탁. 하, 자, 핫, 카미사토류 멸망의 사류 흩날려.
일어나라.
얘들아, 죽어.
의식의 얼음 분신.
공 던지고 빨리 가자.
벚꽃 눈보라. 나타나. 계율에 따라 행하리. 부탁해. 야.
12만. 아, 됐다. 썸네일. 아, 내 썸네일. <laughs> 스펙 한 요 정도 됩니다. 2194에다가 32에 267에 135. 해광이 당연히 오재련이고요. 얼음포에다가 6초월 당연하고요. 왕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신학은 3396이고요. 그럼 이거는 식재 버프 제대로 받으면은 3700 넘어가겠네. 야, 이거 오재면은 4000까지 가겠는데 잘하면? 검투의 심해고요. 원소 스킬에 왕관 들어가 있네. 6초월이네요.